자, 이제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해석법 설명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외워놓은 사람이 장땡입니다. 뭘 외워놔야 해석이 빨라지지, 이런 느낌입니다. 주로 이제 얘네들은 이제 요것도 적어 놓을게요. 동사 뒤에 WH가 나오면 지로 해석이 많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동사 뒤 WH 나왔다? 동사 뒤, 동사 뒤, 동사 뒤에 나왔다? 일단 지로 해석합니다. 됐죠? 그럼 가볼게요. Who, 누가 누굴 뭐뭐 하는지, whom, 누구를 뭐뭐 하는지, which, 어느 것이 어느 것을 뭐뭐 하는지, 또는 어느 뭐뭐가 어느 뭐뭐를 뭐뭐 하는지, 그 다음 whose는 누구의 것이 누구의 것을 뭐뭐 하는지, 또는 누구의 뭐뭐가 누구의 뭐뭐를 뭐뭐 하는지, when은 언제 뭐뭐 하는지, 뭐뭐 하는 시간, where는 어디서 뭐뭐 하는지, 뭐뭐 하는 장소 경우, how는 어떻게 얼마나 뭐뭐 하는지 또는 뭐뭐 하는 방법, why는 왜 뭐뭐 하는지 또는 뭐뭐 하는 이유. 이렇게 해서 요 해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누가 해석해 주더라도 이해가 되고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모르면 왜 나는 해석이 안 되는데 저 사람은 해석이 되지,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꼭 얘네들이 지로 해석될 때는 어떻게 무슨 지인지, 그죠? 무슨 지인지 알아놓고 또 이제 이거의 대용 표현인 요런 것들도 특히나 얘네 얘네 얘네는 요런 표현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놓으셔야 하겠습니다. 예문 가볼게요. I know, 난 압니다. Who likes you? 동사 목적어 이거 꼭 구분하라 그랬어요. 주어 동사, 그죠? 그래서 난 안다. 그럼 얘가 이제 주어 역할을 해야겠네요. 그럼 누가라고 가는 겁니다. 난 알아. 누가 너를 좋아하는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는 알아. 얘가 주어 역할하고 동사 역할을 했으니까 얘는 목적어 역할. 난 알아. 누구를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나는 안다. Whom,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럼 얘는 이제 목적어 역할이니까 누구를, 그죠? 나는 안다. 누구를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해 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뭐 who 나왔다고 사람 이러면은 조금 애매합니다. 됐죠? 그 다음 그 이제 which 갈게요. Which. 자, 어느 것이 어느 것을 뭐뭐 하는지. 나는 알아. 동사 목적어니까 아, 얘가 주어 역할이구만. 그럼 어느 것이. 난 알아. 어느 것이 너를 좋아하는지. 자, 나는 알아. 주어 동사니까 아, 얘는 어느 것 을로, 목적어니까 을로 가야겠다. 어느 것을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는 안다. 이게 이제 요게 이제 이런 게 이제 까다롭습니다. 요런 게 까다롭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어라. 자, 근데 재밌는 게 which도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면 안 되거든요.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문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하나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얘를 하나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보고 얘가 지금 여기서 주어 역할을 했으니까 어느 뭐뭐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가 어느 고양이가 너를 좋아하는지 나는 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나는 안다. 어느 고양이 주어 있네요. 어느 고양이를 얘가 목적어 역할한 거죠. 난 알아. 어느 고양이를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 얘가 뒤에 거 명사랑 한 덩어리가 될 수도 있구나. 요것도 꼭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hose 가볼게요. Whose. 누구의 것이 누구의 것을 뭐뭐 하는지 가볼게요. 나는 알아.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럼 얘는 을로 가면 되겠네요. 난 알아. 누구의 것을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근데 얘도 똑같이요. Which랑 똑같이요. 누구의 뭐뭐가 뭐뭐를 뭐뭐 하는지 이렇게 뒤에 명사를 묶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알아놓으셔야 돼요. 자, 나는 안다. 주어 동사 나왔네. 그럼 얘는 목적어 역할. 누구의 고양이를 뭐뭐 하는지, 너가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야 돼요. 그렇죠? 난 안다. 누구의 고양이를 너가 좋아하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외모가 가볼게요. 난 안다. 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지. 언제 너가 공부하는지. 이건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 다음 난 알아. 어디서 너가 공부하는지. 아, 이것도 안 했다. 난 안다. 너가 공부하는 시간. 이렇게 해도 돼요. 자, 나는 안다. 너가 공부하는 장소. 됐죠? 이렇게 해석도 됩니다. 그 다음 난 압니다. 어떻게 얼마나 네가 공부하는지. 주로 이제 어떻게인데, 아, 이거 얼마나 예문을 제가 안 적었네요. 얼마나 예문 한번 적어볼게요. I know how much you study hard. 뭐 이런, 아이고, 이거 왜 가로를 했죠? 뭐 이런 식으로 예문을 쳐볼게요. 그러면 나는 안다. How much. 이때 이제 얼마나라고 하시면 돼요. 얼마나 많이 네가 공부하는지, 열심히 공부하는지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how는 얼마나, 어떻게 얼마나 뭐뭐 하는지 요 둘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why, 아, 방법도 되죠. 근데 이 두 번째 건 안 되는데 첫 번째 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라고 해석되면 방법이라고 해석이 돼요. 얼마나는 안 됩니다. 얼마나라고 해석될 때는 이게 끝이고요. 어떻게 뭐뭐 하는지라고 해석되면 뭐뭐 하는 방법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난 안다. 네가 공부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석도 됩니다. 그 다음 I know why, 왜 you study, 네가 공부하는지 또는 난 안다. 네가 공부하는 이유를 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WH you study is not in, 뭐야 이게? 이 예문은, 아, 이거, 저기 뭐야, 이게 잘못 눌린 것 같다. 복붙이 어딘가 잘못된 것 같아. WH you study is not 응? <laughs> 예, 이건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디서 복붙이 됐지? 자, 그러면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해석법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